발전예제 팔 번 이해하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어, 이해를 돕기 위해 하나 영상을 더 만들어 봤어요. 에프엑스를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몫을 여기서 문제에서 안 알려줘가지고 몫을 안 알려줬으니까 에프엑스를 정확한 값을 몰라, 몰라요. 근데 선생님이 임의로 음, 에프엑스가 이거라고 어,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직접 나눠보면서 좀 다항식의 원리를 좀 알았으면 하거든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얘라고 한번 가정을 했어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눴다고 하니까 어, 그래서 진짜로 나눠봤어요. 얘로. 자, 얘로 나눴잖아요. 그럼 몫이 이때는 이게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돼요. 지금 에프엑스를 어, 나머지만 맞춰가지고 한번 설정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 푸는 데는 이제 문제를 설명하는데 오류가 없으니까는 한번 봐주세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렇다고 하고 그리고 나머지가 이렇다고 했어요. 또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약간 문제에서 풀어봤듯이 나머지를 어, 이미 답을 알잖아요. 이게 답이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음, 얘로 나누었을 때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은요 이고요. 나머지는 얘가 돼요. 그래서 지금 원리를 알려주기 위해서 답을 안 채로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로 나누었을 때는 몫이 이고요. 나머지가 얘래요. 그래서 처음에 처음 문제를 설명을 해줬을 때, 풀이 과정을 설명을 해줬을 때 얘로 나누었을 때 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식으로 바꿔야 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왜냐면 여기에서 나머지를 정확하게 준 거는 이 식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식을 요 식을 이렇게 바꿔줘야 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바꿔주는 것을 해볼 거예요. 자, 문제를 풀 때 여기를 얘로 나누고 여기를 또 얘로 나눴죠. 왜냐면 여기 나머지를 알려줬으니까는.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얘라는 것도 앞에서 설명을 했었잖아요. 나머지는 항상 같다고 했었죠. 같을 수밖에 없다고. 왜냐하면 똑같은 애를 나누는 거니까요. 그래서 얘를 여 부분을 얘로 나누면 몫은 얘예요. 그냥 이제 p가 몇인지 이인지 이인 거 아니까는 여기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쓸 거예요. 뭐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이죠. 그래서 이렇게 쓸 거고 각 항에 얘가 있잖아요. 얘는 세모를 안 갖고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안 갖고 있고, 그래서 분배법칙식 정리를 하듯이, 자, 여기 세모표 노란색 칠 되어 있는데 말고는 분홍색을 같이 한꺼번에 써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엑스 플러스 이니까 그대로 쓰고 여기도 써줘야 되니까 여기 플러스 일. 뭐 여기는 없어서 밖으로 빠지고 얘는 새로운 항에 쓰, 쓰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얘를 얘를 얘로 고치는 게 지금 똑같죠. 선생님이 얘를 얘로 고치는 걸 하는, 했던 거예요. 좀 이해가 더 잘 되나요? 그래서 나머지가 지금 똑같아졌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문제에서 중요했던 얘기는요. 그냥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무조건 얘다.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얘의 나머지도 얘일 수밖에 없다. 그것만 잡고 집어, 잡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제 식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줬는데 혹시나 이해 안 간다면은 문제집 들고 선생님한테 오면 됩니다.